안녕하세요, J레이입니다. 아, 근무 중 어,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. 그 이제 어, 일하는 음, 건물에 버거의 프리미엄 어, 쉑쉑, 아, 아, 쉑쉑이 아니라 씩씩버거, 씩씩버거를 제가 한번 사갖고 왔습니다. 아, 이제 제가 이제 버거킹을 되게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요 비싼 프리미엄 버거는 맛이 어떨까? 아, 이거 복잡하네. 그럼 요거는 그냥 밀어갖고 놓고, 아, 불도 켜고. 그래서 바쁘지만 잠깐의 감성까지. 음, 세 개를 사갖고 왔습니다. 세 개. 세 개인데, 아, 하나는 제가 먹고 하나는 집으로 가져갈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베이컨 뭐라고 하더라고. 그리고 요것은 몰라. 쉑쉑 불고기가 뭔가. 그래서 요거를 먹고, 요 쉑쉑버거. 아, 요것은 다시 포장을 해가지고 집으로 이제 배달해 줘야 돼요. 그래서 야, 여기 햄버거 엄청나게 비싸대요. 가격이. 와, 이게, 이게 지금 저렴한 걸로 딱 샀는데 한 만 원 정도 조금 넘어요. 그래서 만 육천 원짜리 이게 이제 그냥 일반 있고 뭐 이제 더블도 있고 그러더라고요. 더블 있으면은 뭐 그냥 가격이 더블로 눈탱이처럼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블하고 좀 비싼 걸 한 거의 이만 원 가는 것 같아요. 햄버거 하나에 단품에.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. 도대체 이 쉑쉑이, 아, 아, 쉑쉑이 아니, 쉑쉑이 얼마나 맛있길래 가격이. 예전에 이제, 어, 강남점에 오픈해갖고 뭐 줄 서서 먹어야 된다고 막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. 쉑쉑버거입니다. 아, 음, 베이컨 뭔데요? 약간 불맛이 나고, 아, 근데 빵은 진짜 맛있네요. 음.
그냥 깔끔한 맛이네. 음, 빵이 진짜 부드러워, 빵이. 음. 근데 바빠갖고 대충 뭐 몇 가지 있는데, 이건 뭐, 무슨 버거야? 아, 베이컨 쉑이네. 아, 싱글로 <clears throat> 더블 먹으려다가 이거 더블 하면은 만 칠천 원, 육천 원 가더라고. 아, 어. 그, 그렇게 막 맛있는 건 잘 모르겠고요. 그냥 깔끔한 버거입니다. 버거킹 이런 것들은 <clears throat> 보면은 참 맛있는데 약간 무거, 무거운 느낌이잖아요. 약간 가벼운 느낌. 음. 어, 베이컨이 좀 바삭바삭 거리, 거리고요. 그리고 약간 뭐 매콤한 뭔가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. 그래서 씩씩 씩씩대면서 먹어서 씩씩버거인가? 매콤한, 매콤한 뭔가 있어.
그 매콤함 그것도 약간 약간 부드러운 매콤한 막 뒤끝에 그런 게 느껴집니다. 쉑쉑버거. 나중에 다른 걸 다른 맛을 한번 먹어봐야겠어요. 오게 되면. 아, 대표 메뉴를 뭔지 보고 시킬 걸 그랬나 봐요. 아, 진짜 깔끔하네요, 맛이. 아, 값어치도 깔끔하게 비싸요.